더 행복한 소리내어 성경 읽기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22편과 23편이 22편이 조금 길기 때문에 두 편으로 줄였습니다. 자, 22편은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 너무 힘들어서 시작.
너무 힘들어서 울며 부르짖는 기도.
자, 어떻게 되세요? 너무 힘들어서 울고 불고 하나님께 울면서 매달리면서 기도하는 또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23편은 어떻습니까? 시작.
하나님을 믿고 맡기는 평안한 고백.
하나님을 믿고 맡기는 평안한 고백이래요. 그래서 그림을 한번 그려봤어요. 이렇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22편과 23편인데 22편은요, 한 문장으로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처럼 느껴질 때에도 끝까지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예요. 그래서 거기 보면 하나님 왜 저를 버리셨습니까? 같은 말을 할 정도로 힘든 상황 가운데 있어요. 하지만 시작은 눈물로 시작했지만 마지막에 보세요. 슬픔으로 시작했지만 찬양으로 끝나는 기도다, 시편이다 라고 이야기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23편은 22편에서 23편 넘어갈 때 깊은 고통 속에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를 인도하시는가에 대한 의미로 받아들이면 좀 좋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어 끝까지 돌보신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있다 없다? 없다. 목자가 누구기 때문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부족함이 없다. 굶어 죽지도 않게 또 쉬게 해주시고 길을 잃지도 않게 해주시고 무서운 길을 지날 때 하나님이 함께 해줘서 두렵지 않게 해주신다라는 믿음을 갖고 부른 노래가 시편 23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편 하면 사람들이 떠올리는 말씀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시편 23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22편에 보면 표제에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아엘렛샤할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근데 아엘렛샤할은 이런 뜻이래요. 새벽 동틀녘의 사슴, 이런 뜻이랍니다. 자, 그림을 한번 보세요. 새벽 동이 터요. 자, 새벽은 햇볕이 뜨기 바로 직전이에요. 그래서 어디서 어디로 갑니까? 어둠에서 어디로 가요? 빛으로 가죠. 그 사이에 누가 계십니까? 예수님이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둠의 터널을 뚫고 고난을 뚫고 희망의 빛으로 나아갈 수 있는 데 있는 사슴이 누구를 의미한다고요? 예수님을 의미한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좀 전에 살펴봤던 것처럼 이렇잖아요. 처음에 시작은 22편이 뭘로 시작했어요? 눈물로 울며 불며 시작했다가 마지막에 뭐로 끝난다?
찬양으로 끝난다. 그래서 아엘렛샤할이라는 말은 이런 거예요. 힘든 고통 가운데서 빛으로 나아가요. 누구 덕분에? 예수님 덕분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믿음을 갖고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시편 22편 괜찮죠? 자, 다윗의 시 22편 시작. 다윗의 시 지휘자를 위해 아엘렛샤할에 맞춰 쓴 노래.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왜 이토록 멀리 계셔서
나를 돕지 않으시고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않으십니까? 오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외치는데 주께서는 듣지 않으십니까? 오 이스라엘이 찬양하는 주여, 주는 거룩하십니다. 우리 조상들은 주를 믿었습니다. 그들이 주를 믿었기에 주께서 그들을 건져내셨습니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들이 주를 믿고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사람이 아닌 벌레에 불과하며 사람들의 비웃음거리며 민족들의 멸시덩어리입니다. 나를 보는 사람들은 모두 나를 비웃습니다. 그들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입술로 삐죽거리며 그가 여호와를 의지한다는데 여호와께서 그를 구원하시라지 주가 그를 사랑하신다니 그를 건지시겠지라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자, 한번 쉬었다가 읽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9절부터 18절까지, 9절부터 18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주께서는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가 어머니 젖을 빨 때부터 주께 소망을 두게 하셨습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주의 품에 맡겨졌고 내 어머니의 태에서부터 주께서는 내 하나님이셨습니다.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고난이 가까이 있고 도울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많은 소들이 나를 둘러쌌습니다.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에워싸고 있습니다. 포효하며 먹이를 찢는 사자처럼 그들이 입을 쩍 벌리고 달려듭니다. 나는 물처럼 쏟아졌고 내 뼈들은 다 어그러졌습니다. 내 마음은 초가 녹아내리듯 창자 아래로 녹아내렸습니다. 내 힘이 질그릇 조각처럼 말라버렸고 내 혀는 입천장에 붙어버렸습니다. 주께서 나를 죽음의 흙바닥에 두신 것입니다. 개들이 나를 둘러싸고 악인의 무리가 나를 에워싸 내 손발을 찔렀습니다. 내 뼈들을 다 셀 수 있을 정도가 됐으므로 사람들이 나를 뚫어져라 쳐다봅니다. 그들이 자기들끼리 내 옷을 나누며 내 속옷을 두고 제비를 뽑습니다. 여기 말씀에 보면 17절부터 16절부터 18절까지 말씀에 이게 누구를 얘기하는 걸까요? 어디서 많이 보던 말씀인데.
내가 내 뼈들을 다 셀 수 있을 정도로 사람들이 나를 뚫어져 쳐다봅니다. 그들이 자기들끼리 내 옷을 나누며 내 속옷을 두고 제비를 뽑습니다. 너무 슬퍼, 힘들어, 이만큼이나 고통스러워. 근데 나중에 누가 이렇게 되시는지 아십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달려 돌아가실 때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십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면서 다윗 한 사람이 자기의 고통에 대해서 얘기하지만 나중에 이 시는 예수님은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라는 것에 대한 예언이 됩니다. 아셨죠? 그리고 나중에 그 말씀에서 시편에 이런 말씀이 있었다라는 예전의 예언을 다시 한번 언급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손발이 다 찢기시고 그리고 옷도 다 찢기시고 그 옷까지 뺏기는 수치조차 수모조차 당하시는 그 어려움 가운데 계셨습니다. 그때 고통당하는 사람은 어떤 기도를 할 수 있는가? 19절 끝까지 읽습니다. 시작. 오 여호와여, 멀리 계시지 마소서. 오 내 힘이시여, 어서 나를 도우소서. 내 목숨을 칼로부터 건져주시고
하나뿐인 내 목숨을 개들의 세력에서 구해주소서.
사자들의 입에서 나를 구해주소서. 주께서는 들소들의 뿔에서 내 말을 들으셨습니다. 내가 내 형제들에게 주의 이름을 선포하고 내가 사람들 가운데서 주를 찬송하겠습니다. 너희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아, 주를 찬양하라. 너희 야곱의 모든 자손들아, 주께 영광 돌리라. 너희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들아, 주를 경외하라. 주께서 고통받는 사람들을 무시하시거나
모르게 하지 않으셨고
그들을 외면하지 않으셨으며 도와달라고 울부짖을 때 그 소리를 들으셨다. 많은 사람들이 모인 가운데 내 찬송이 주께서부터 나옵니다. 주를 경외하는 사람들 앞에서 내가 내 서원을 지킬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먹고 배부를 것이요 여호와를 찾는 사람들이 주를 찬양할 것이니 너희 마음이 영원히 살리라. 땅끝에 사는 사람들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올 것이요 모든 민족들이 속속 주 앞에 경배하리라. 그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니 그분이 모든 민족들을 다스리신다. 세상의 모든 부유한 이들이 먹고 경배할 것이며 아무도 자기 영혼을 스스로 살릴 수 없으니 흙으로 돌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주 앞에 절하리라.
자손들이 주를
섬길 것이요 모든 자손들이 주에 대해 전해들을 것이니 그들이 와서 앞으로 태어날 민족에게 주의 의를 선포하며 주께서 하신 일을 말하리라.
아멘.
자, 뒤에는 어떤 걸로 끝납니까? 하나님에 대한 찬양으로 끝나요.
그러니까 앞에는 슬픔이었고 하나님 내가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고 시작했지만 그 다음에 끝은 뭐로 끝난다? 하나님에 대한 기쁨의 찬양으로 끝난다. 그래서 이 그림을 기억하십시오. 동이 트는 새벽, 어둠에서 빛으로 가는 그 새벽에 사슴이 있는 것처럼 누가 계신다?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이렇게 날마다 빛 가운데로 걸어가게 될 것이다 라는 그 소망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23절입니다. 다윗의 시입니다. 마찬가지로 같이 읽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시작. 다윗의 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그분이 나를 푸른 목장에 눕히시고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내 영혼을 회복시키시고 당신의 이름을 위해 의로운 길로 인도하십니다. 내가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골짜기를 지날 때라도 악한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주께서 내 적들 앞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칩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한결같은 사랑이 진실로 나와 함께 할 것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서 영원히 살 것입니다. 아멘. 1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6절에 내 평생의 선하심과 무슨 사랑이? 한결같은 사랑이. 한결같은 사랑은 변하는 사랑이에요? 변하지 않는 사랑이에요? 변하지 않는 사랑이에요. 근데 이 사랑이 누구의 사랑이라고? 하나님의 사랑이. 근데 그 사랑이 누구와 함께 있어요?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4절 말씀에 보면 중간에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양들을 치면 양떼가 늑대나 이런 사자들에게 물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목동들이 막대기를 들고 다녀요. 지팡이 쫓으려고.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고 계신다. 그러니 하나님을 믿고 맡기는 고백을 날마다 드려야 되겠죠. 그래서 자, 이렇게 우리는 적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이 읽습니다. 시작. 힘들 때 숨기지 말고 하나님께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저 너무 힘들어요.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23편을 읽고 시작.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 맡기고 따라가겠습니다. 자, 시험이 있어. 너무 두려워, 떨려. 그때 누가 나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신다.
엄청나게 힘든, 해결하기 힘든 문제가 있어. 그러면 거기에 간다, 안 간다? 그래도 간다. 왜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면접을 볼 때도, 어디 가서 시험을 볼 때도, 뭘 할 때도 두려워, 떨려. 그때마다 내 눈엔 보이지 않지만 지금 누가 함께 계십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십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 하나님 들어갑니다. 하나님 들어갑니다. 저 들어가요. 하나님, 하나님 가요. 네, 이렇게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을 내게 말해주고 또 힘내자고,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나는 힘낼 수 있다고 선포하고 들어가면 여러분 힘이 나요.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힘들 때에도 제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람들이 몰라줘도 하나님은 저를 알고 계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제 삶의 목자가 되어 저를 인도해 주세요. 어디를 가든 하나님과 함께 걷게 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